안녕하세요. 백두산 금융연구소의 백두산입니다. 10월 19일 목요일 오후 4시 6분입니다. 금리 급등 때문에 증시가 계속해서 빠지고 있습니다. 오늘 뭐 장중에 특별한 일이 있거나 그러지는 않았고요. 그냥 이제 전일 미국과 유럽에 빠졌던 그 영향을 그대로 받아서 오늘 아시아도 빠졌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조금 전에 개장한 유럽 증시 또 다시 하락을 계속해서 하고 있는데요. 계속해서 이제 그 영향을 받고 있다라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지금 전쟁이 뭐 더 심화된 것도 아니고 뭐 그런 것도 아니고 그냥 이제 금리의 상승세 때문에 시장이 이런 발작을 보이고 있다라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뭐 예나 지금이나 금리인데요. 이 금리의 상승세가 언제 끝나는지를 알아야 되는데 아직 그게 불확실성이라는 거죠. 그죠? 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다른 건 없고 금리 때문에 계속해서 빠지고 있다라는 거를 좀 살펴봤고요. 금리, 그죠? 이것 때문에 그런 거죠. 10년물 국채금리, 얘가 치솟고 있다. 예. 어제 뭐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얘가 레벨업을 이미 했고 변동성이 확대될 수밖에 없는 구간이기 때문에 뭐 이렇게, 그죠? 예, 증시가 이제 본격적으로 반응을 하는 거다. 물론 이제 금리 인상 불필요론이 있긴 하지만 지금 일단 당장 금리가 어디까지 올라갈지도 모른다는 그 공포가 다시 한번 시장을 지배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뭐 시원하게 시장이 빠지고 있습니다. 다 같이 시장이 빠지고 있죠. 하지만 이렇게 명확한 방향성을 보이는 증시와 달리, 이런 금리와 달리 증시 같은 경우는 아직도 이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건 사실 현실입니다. 이게 분명히 증시의 악재로 작용해서 지금 시장이 빠지는 건 맞는데 이게 이제 어떤 뭐 더욱 더 강화된 하락 추세, 증시에 더욱 강화된 하락 추세, 혹은 뭐 나스닥 같은 경우는 증시의 이제 하락 전환을 이끌어낼지는 아직도 미지수입니다. 좀 더 지켜봐야 되죠. 네, 그래서 김치국 먹으면 안 된다. 뭐 이 정도 말씀을 좀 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실제로 그래서 오늘 일부 증시들이 좀 더 급락을 하면서 이 추세를 좀 미리 붕괴시킨 친구들이 있긴 있어요. 그러니까 오늘 방향성을 보여준 친구들이 등장을 하긴 했습니다. 예를 들면 중국 증시. 중국 증시가 뭐 보시다시피 급락폭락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죠? 그 전일 중국에서 매우 훌륭한 경제 지표를 보여줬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오늘 급락을 했어요. 그래서 중국 증시 같은 경우 지금 보시면은 이런 모습입니다. 이 말씀드렸다시피 지지력이 없다, 지지력이 없다, 지지력이 없다 그렇게 오랫동안 강조 말씀드렸는데 결과적으로 일단 급락을 하면서 레벨 다운을 시켰고 오늘의 레벨 다운 이 하락은 뭡니까? 지난번부터 이렇게 해서 진행되던 이 하락의 더욱더 강화, 이런 하락의 강화를 의미합니다. 뭐 말씀드렸다시피 여기 어딘가 약한 지지력이 있고 그 다음에 목표치가 여기까지 열린 건데 일단은 뭐 오늘 시원하게 바로 여기를 일단 붕괴시켰고 지금은 여기에 있죠. 예, 그러니까 이제 목표치는 여기까지 열리긴 한 건데요. 예, 아무튼 이제 이거는 이제 약한 친구니까 이제 이런 반응이 나타난 거고, 세계 증시 중에 좀 약한 친구니까 뭐 이런 미국의 콜록 했을 때 중국은 이제 감기가 든 거고, 중국 같은 경우는 이제 이 어쨌든 확인을 해봐야 됩니다. 지금 처음으로 붕괴를 시킨 거고 오늘 제법 힘도 많이 쏟아져 나왔어요. 물론 이렇게 폭락할 만한 기술적인 자리가 맞긴 맞습니다. 오랫동안 힘을 쌓아왔고 장 초반부터 강력한 매도세 등장했으니까 급락 폭락하는 게 자연스럽긴 한데, 근데 이제 이걸 확인을 해볼 필요는 있다고요. 그죠? 처음 붕괴시킨 거잖아요. 이 자리. 여기를 처음으로 붕괴시킨 거기 때문에 이게 진짜인지는 우린 이제 한 2, 3거래일 정도 검증을 해볼 필요가 있게 됐습니다. 이와 비슷한 상황은 코스닥에서도 좀 확인을 할 수 있는데요. 코스닥은 지금 보시면은 직전 저점을 붕괴된 거 맞습니다. 이 정도면 레벨 다운으로 인정을 해야 되는 게 맞아요. 이렇게 보면은 에게 이거밖에 붕괴 안 시켰네 라고 보입니다만은, 근데 이제 이 보시다시피 이거는 시가부터 강하게 강한 매도세가 등장해서 빠진 거고, 장중에도 꾸준히 밀어붙여서 이 여기 전저점 붕괴를 오늘 하루 종일 검증한 셈이기 때문에 이 조금 좀 의미가 있게 빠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뭐 여기서 봤을 땐 얼마 안 빠진 걸로 보입니다만은 이걸 중국 증시와 똑같은 의미를 가지는 거예요. 여기 직전 저점, 여기 전저점 자리에 붕괴됐으니까, 직전에 있었던 이 저점 자리가 붕괴됐으니까 이게 뭡니까? 여기서부터 빠지던 8월 말부터 빠지기 시작했던 이 하락에 대한 반등이 끝나고 다시 하락이 시작된다. 이제 하락 N자로 이렇게 간다라는 거를 그런 의사를 보인 거니까 굉장히 기술적인 의미가 크죠. 다만 똑같습니다. 이게 오늘 이런 움직임 굉장히 강력한 매도세가 등장한 거고 약간 undershooting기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진짜인지 우리는 이 시세를 검증해 볼 필요가 조금 있긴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한 2, 3거래일 정도 잘 지켜보자. 이게 undershooting일 수도 있다. undershooting이면은 여기서 이게 급반등을 이제 하면서 다시 이 자리를 확 넘어가는 그런 힘이 생길 수도 있죠. 그죠? 네, 일단은 undershooting인지 확인을 해봐야 된다는 말씀은 드렸지만 일단 보이는 대로 믿고요. 그죠? 예, 아, 붕괴됐네, 레벨 다운 됐네, 하락 추세 강화, 이렇게 생각하시면 일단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여튼 미국 금리가 올라가면서 다시 시장은 그 경기 침체 우려, 고금리로 인한 경기 침체 우려를 이제 본격적으로 생각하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뭐 연준의 금리 인상 불필요론도 남아있는 건 사실인데 당장 눈앞에 불이 떨어지니까 뭐 그런 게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냥 잘 빠지고 있는 거죠. 하여튼 근데 뭐 말씀드렸다시피 아직 여기를 붕괴시킨 건 아니다. 여기가 붕괴가 돼야죠. 여기가 붕괴돼야 하락이 진행되는 거지 아직 거기가 붕괴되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시원하게 빠지고 있다. 약한 친구들은 저렇게 빠지고 있다라는 걸 일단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일단 뭐 여기까지 간단하게 일단 살펴봤고요. 오늘 뭐 이슈가 아예 없었던 것은 아닙니다. 예를 들면 이제 TSMC가 장중에 실적을 발표했는데 뭐 비교적 좋은 실적을 발표했다. 근데 지금 금리가 지금 발등에 떨어진 불이기 때문에 이거 뭐 TSMC 실적은 지금 눈에 들어오지 않습니다. 투자자들 눈에. 별로 일단 영향을 미치진 못한 것 같고요. 시장에 큰 영향을 미치진 못한 것 같고, 한국은행 금통위 있었죠. 오늘 한국은행 기준금리 결정했죠. 기준금리는 뭐 동결했습니다. 근데 뭐 아시다시피 눈에 안 보인다고요. 아, 지금 당장 미국 물가가 올라가고 있는데 그 한국 뭐 물가를 한국의 뭐 인상을 하든 뭐 동결을 하든 그 뭔 상관이냐. 사람들은 별로 그렇게 거기에 신경 쓸 여유가 없었던 것 같아요. 제 생각엔요. 그래도 뭐 간단하게 뭐 내용만 말씀드리면 금리는 동결했고 앞으로 전망이 좀 불확실해졌다. 왜냐? 전쟁 터졌으니까. 전쟁 터졌으니까 이 뭐 물가에 대한 불확실성이 좀 있다. 그리고 한국 물가는 여전히 좀 높은 편이다. 그래서 좀 금리는 동결했지만 매파적인 이야기가 좀 나왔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한국 증시는 뭐 악영향을 좀 받았겠죠. 뭐 이 정도로 말씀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래저래 엎친 데 덮친 격이었다. 그래서 하여튼 변동성이 터져 나오면서 조금 좀 급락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급락하는 거는 뭐 자연스러운 현상이에요. 왜냐? 채권 시장의 변동성이 커졌으니까 채권 시장의 변동성이 커진 것만큼 주식시장에도 그 영향이 미쳐지는 거죠. 그리고 이제 금리 레벨대가 무시할 수 없는 레벨대다 보니까 이제 어쨌든 이렇게 급락하는 게 뭐 자연스러운 모습이라고 생각됩니다. 아직 조금 더 세계 증시는 더 빠져도 뭐 그렇게 큰 뭐 문제는 부담은 없는 뭐 그런 상황이고요. 예를 들면은 그 CNN Fear and Greed Index 같은 거 보면은 아직도 여유 있습니다. 아직도 더 빠져도 아무런 문제 없습니다. 단기적인 어떤 낙폭 과대 이런 거는 지난 몇 주간 반등하고 이 혼조한 시간을 보내면서 어느 정도 좀 소화를 해서 다시 계기판이 이제 조금 좀 회복이 된 상황이에요. 여기서 좀 더 빠져도 이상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뭐 여기 정도까지 보면 될 것 같고요. 다 말씀드렸고, 뭐 나머지들 좀 체크 간단하게 하면서 마치도록 할까 합니다. 오늘은 미국의 저기 고용지표가 발표될 예정인데요. Initial Jobless Claim 아시죠? 목요일마다 발표되는 거, 요거 발표 예정이다. 또 그리고 뭐 각종 제조업 지표 등등 발표가 예정이다. 요 정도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외에 기업들 실적들 발표되고 있으니까 그런 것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 참 이쯤에서 참 이거 참 데이터 하나 좀 보여드릴까 하는데 이걸 좀 같이 봤으면 하는 게 있긴 있는데 이거였던 것 같아요. 고용지표와 관련해서 그 미국에서 WARN Notice라고 그 법안이 통과가 돼가지고 요게 이제 시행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고용주들이 근로자들한테 대량 해고 전에 이 미리 통지해라. 미국 특징 아시죠, 여러분들? 다음날 언제든 직원을 바로 다음날 자를 수 있었던 거, 뭐 그런 거가 미국의 전형적인 특징이었는데 이번에 이제 WARN Act라고 해서 뭐 워커 어쩌고저쩌고 하여튼 긴 거 줄여서 WARN Act라고 하는데 요게 이제 시행이 됐다라는 거죠. 이제 미국도 대기업은 최소 뭐 100명 이상 뭐 되는 뭐 그런 뭐 어떤 대기업들 같은 경우는 해고 60에서 뭐 90일 전에 미리 통지를 해라라는 이런 법안을 하여튼 그죠? 이런 법안이 이제 있다라는 거. 근데 이제 이 데이터가 지금 보시면은 제법 많이 증가를 했다고 합니다. 최근에 보시면 이 진한 파란색 선 보시면 되죠. 이게 제법 많이 치솟았어요. 그러니까 이제 조만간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도 이거 뒤따라가서 올라가야 되는 게 아니냐. 왜냐하면 60일에서 90일 전에 미리 너 자르겠다라고 통지를 하는 숫자가 굉장히 늘었으니까 60일에서 90일 뒤에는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늘어나는 게 자연스럽겠죠. 그죠? 그래서 하여튼 뭐 아직까지 보시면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는 매우 그냥 낮은 수준을 유지할 것이다. 뭐 지난번과 큰 변함이 없을 것이다라고 이렇게 예상치가 되어 있긴 한데요. 근데 이 법안이, 예, 근데 이제 이거의 이런 그 notice의 증가 같은 걸 보면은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도 얼마든지 좀 증가할 수 있다라는 거 생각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이게 뭐 솔직히 어떻게 작용을 할지는 잘 모르겠어요. 만약에 이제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굉장히 높게 나온다라고 한다면은 이게 사실 평상시 같으면은 야, 고용시장이 흔들리는구나, 금리 인하 기대감 이러면서 또 시장이 또 올라가는 그런 요인으로 활용됐을 여지가 좀 있을 텐데, 근데 사실 지금은 이제 뭐 스태그플레이션이냐 아니냐 뭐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때긴 하거든요. 지난주 금요일이었나 여러분들 그 보셨죠? 미시간 기대 인플레이션하고 뭐 미시간 뭐 consumer sentiment인가 그런 지표들 보면은 스태그플레이션 이야기를 조금 할 수 있는 그런 수준이 좀 되긴 됐거든요. 물론 소매 판매 지표가 그 다음에 나오면서 스태그플레이션 우려를 좀 씻어주긴 했습니다만은 그래도 높은 물가와 경기 둔화 이런 게 진행되는 게 아니냐라는 그런 우려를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고금리 때문에. 그런 상황에서 initial jobless claim이 지나치게 또 서프라이즈하게 나오면은 이것도 이제 악재로 인식이 될 수도 있을 것 같다. 뭐 솔직히 어떻게 인식될지는 저도 잘 모르겠는데요. 높게 나왔을 때는 지금까지는 호재였는데 이걸 높게 나온 게 무조건 호재라고만 생각하기는 조금 좀 무리가 있는 때인 것 같다. 뭐 이 정도 일단 그런 이야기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 평상시와 시장의 생각이 좀 바뀌었을 수 있다라는 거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요게 어떻게 나오나 좀 지켜보자 말씀드렸습니다. 하여튼 이 notice가 굉장히 많아졌다. 그래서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도 예상치보다 많이 튀어오를 가능성이 있으니까 좀 잘 보자 라는 데이터 좀 하나 보여드렸고요. 여기서 참 재밌는 데이터들이 참 많이 있던데 두 가지만 좀 더 보겠습니다. 참고로 그 미국의 초과저축이 그죠? 초과저축이 많이 그 소진이 됐다라고 하고 있죠. 근데 재밌어요. 초과저축이 분명히 좀 많이 줄어들었는데 미국 같은 경우는, 근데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지난번에 리테일 세일즈는 잘 나왔죠. 미국 소비자들은 초과저축도 없는 마당에 어디서 돈이 생겨갖고 자꾸 소비를 늘려가고 있는 것인지 참 정말 재밌는 상황입니다. 빚을 내서 소비를 하는 건가? 아니면은 뭐 연방정부의 지원금 때문인지 뭔지 하여튼 이런 모습 참고적으로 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 이것 때문에 리테일 세일즈가 뭐 늘어난 것일 수도 있습니다. 이 보시면 미국 가계 순자산이 굉장히 많이 증가했다라고 합니다. 이게 왜 증가를 했겠습니까? 아무래도 뭐 증시 활황 뭐 이런 것 때문에 좀 증가를 했을 가능성이 높겠죠. 예. 이게 이제 보시면 단위가 연이에요. 연. 2010년, 13년, 16년, 19년, 22년 이렇게 연 단위로 돼 있는 거다 보니까 예, 뭐 야 최근에 나스닥 약했잖아. 무슨 뭐 자산 효과가 있냐 그럴 수 있지만 이게 이렇게 단위를 생각해 보면 최근 몇 년간 증시가 굉장히 좋긴 했죠. 예, 그래서 뭐 이런 것 때문에 리테일 세일즈가 아직도 견조한 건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뭐 이런 것들이 일단 미국 경제의 어떤 하방 경직을 만들어내는, 미국 경제가 잘 버틸 수 있게 만들어주는 힘일 수도 있다. 그죠? 초과저축은 줄어들고 있으나 이 뭐 주식 투자라든가 채권 투자라든가 투자가 잘 돼서 지금 미국이 버티고 있는 것일 수도 있다. 뭐 이런 생각 정도는 해볼 수 있게 합니다. 재미있는 데이터인 것 같아서 좀 한번 살펴봤습니다. 하여튼 다시 이제 오늘 밤 이야기 넘어가면 하여튼 이거 네, 고용지표하고 몇 가지 좀 잘 보자. 생각 외로 이 고용지표가 튀어오를 수도 있다 말씀 정도 드렸고요. 이게 오늘 뭐 기술적인 이야기들 나머지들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독일 증시, 유럽 증시 뭐 다들 이렇게 어떤 기술적인 흐름들 좀 볼게요. 조금 전에 개장한 유럽 증시부터 좀 보자면은 이런 모습이죠. 예. 오늘 어떤 양봉이 나오느냐에 따라서 좀 분위기는 달라질 수 있지만 만약에 이 정도 양봉이라면 이거 의미 있는 매수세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일단 뭐가 시작됐죠? 본격적인 전저점에 대한 테스트가 시작됐습니다. 사실상 이제 여기 레벨에 내려갔다는 것 자체가 좋은 신호는 결코 아닙니다. 일단 전저점에 대한 본격적인 테스트가 시작됐다. 유럽 증시도 중국의 뒤, 코스닥의 뒤를 따라갈 가능성이 높아졌다라는 거. 근데 아직은 아닙니다. 그죠? 아직은 붕괴된 게 아닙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아직은 잘 버티고 있다. 여기 붕괴되면 어떻게 되죠? 여기 붕괴되면 지난번부터 여기부터 시작했던 요런 하락이 이제 더 강화되는 거겠죠. 하락이 강화되면서 다음번 목표치 여기 전저점 붕괴되면은 여기 전저점까지 목표치가 열린다라는 겁니다. 예. 그래서 하락이 강화될 수 있다. 이 정도 말씀드리면 될 것 같고요. 일본 증시 잠깐 볼까요? 일본 증시도 뭐 명확하게 반등을 끝냈죠. 요렇게 삼각 수렴형이었는데 아래쪽으로 방향을 틀었습니다. 근데 이게 말씀을 드렸다시피 지금 이 삼각 수렴형에서 이렇게 방향성을 이렇게 보여주는 거는 이런 거는 좀 속임수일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몇 거래일 정도 좀 우리가 확인은 해볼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전반적으로 지금 다 골고루 드리는 이야기예요. 뭐 딱히 중국만, 뭐 코스닥만 그런 게 아니고 전반적으로 이제 다들 다들 어떤 확인이 필요한 그런 자리가 되긴 됐습니다. 삼각 수렴형의 끝자리. 또 그리고 시장의 변동성이 굉장히 크잖아요. 그죠? 금리가 오를 때도 많이 오르지만 변동성이 크다는 건 떨어질 때도 많이 떨어진다는 거죠. 금리가 지금 급등하고 있지만 급락도 할 수 있단 말입니다. 그러면 증시는 또 신나게 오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아직까지는 좀 긴장하면서 볼 때입니다. 근데 분명히 일단 방향성이 아래쪽으로 가고 있다는 거는 우리가 다 확인이 이제 되는 부분입니다. 눈으로 보이는 부분이에요. 확인은 더 필요하지만 일단 전반적인 방향성들은 나오고 있다. 뭐 달러는 하여튼 요즘에 뭐 그렇게 큰 변화는 없더라고요. 대부분 다 조용하더라고요. 얘가 조용해서 그런지 뭐 엔화, 위안화 뭐 다들 조용합니다. 특별히 뭐 다른 거 체크할 건 없을 것 같고, 그래서 이런 일들이 있었다라는 거 말씀드렸고요. 코스피 뭐 특별히 볼 건 없을 것 같습니다. 하여튼 330의 저항이 있었다는 거를 이제 뭐 뒤늦게 확인을 했고, 하여튼 어딘가 지지력 테스트 했는데 지지력이 없다라는 것을 확인했고, 하지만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여기 직전 저점 자리 여기에 대한 지지력의 영향을 좀 받는 그런 구간이라 뭐라 뭐라 할 말이 없습니다. 혼조한 구간이고요. 다만 얘도 일단 어떤 요렇게 단기적으로 올라가는 요런 추세선이 깨진 거기 때문에 뭡니까? 이거 일단 방향이 단기적으로 아래쪽으로 쏠린 거죠. 예, 그래서 일단 불안하다. 하여튼 중요한 거는 아직까지도 혼조한 구간이다. 대부분요. 예, 오늘 뭐 중국이라든가 코스닥이라든가 일부 증시가 뭐 굉장히 이제 추세를 강화시키는, 하락 추세를 강화시키는 모습이 등장하긴 했지만은 이제 아직 대부분은 강하다. 나스닥이 좀 강하고 아직도 S&P도 좀 강하고 코스피도 잘 버티고 있지 않느냐 이런 겁니다. 물론 의미는 있습니다. 그죠? 여기서부터 요렇게 여기서부터 쭉 빠졌던 하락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반등을 끝내고 다시 빠지는구나. 이제 누가 봐도 명확하게 다시 빠지는 그런 그림이 됐으니까 불안한 때입니다. 그죠? 근데 하지만 말씀드렸죠. 나를 죽이지 못하는 시련은 나를 강하게 만든다. 여기서 이 자리를 지키면은 쌍바닥이 만들어지면서 또 크게 올라갈 수도 있다. 뭐 더 특별히 드릴 이야기는 없습니다. 조용히 지켜볼 때입니다. 원달러 환율 뭐 잘 움직이고 있고요. 얘도 아직, 그죠? 얘도 아직 답답한 그런 구간, 움직임이 정체가 되어 있습니다. 쭉쭉 그냥 이 정도 살펴보면 될 것 같고요. 오늘 뭐 하이닉스하고 삼성전자 좀 빠졌지만 아직도 강한 거라고요. 그죠? 삼성전자는 오르나 내리나 박스권이고, 하이닉스는 급등에 대한 뭐 조정 피로감 정도로 해서 뭐 이렇게 빠지고 있는데, 하여튼 뭐 빠져봐야 밑에 쪽에 지지력이 워낙 오랫동안 누적된 지지력이 있기 때문에 쉽게 붕괴되기도 어렵고 그렇습니다. 물론 이제 하이닉스도 여기 이제 이 하이닉스도 여기 어딘가 저항이 확인이 됐으니까 이제 아래쪽으로 이제 굳이 후려치자면 후려칠 기준은 생겼는데, 하여튼 아직까지 강한 겁니다. 그죠? 아직까지 상승 중 눌림에 불과하다. 코스닥이 약합니다. 코스닥은 뭐 반등도 없다라는 게 일단 오늘 어느 정도 좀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다른 거 특별히 드릴 이야기는 없고, 오늘 밤도 뭐 그냥 이제 편안하게 일단 잘 생각입니다. 뭐 특별히 일단 뭐 저는 이미 뭐 지난번에 뭘 했기 때문에 뭐 일단 오늘 밤도 미국 증시는 일단 하락하는 게 자연스러운 날이긴 할 텐데요.
근데 말씀드렸다시피 뭐 지지력들이 워낙 많이 있기 때문에, 또 그리고 뭐 금리가 변수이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지켜봐야 되겠죠. 어쨌든 기업 실적 발표가 지금 계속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증시는 하방 경직이 아니고 아래쪽으로 계속 빠지고 있는 것은 분명한데요. 아무튼 계속해서 보면 실적들이 뭐 나쁘지는 않게 나오는 것 같아요. 대부분 다 예상했던 그 예상치에 비하면 다들 어느 정도 괜찮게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하여튼 증시가 좀 빠지기도 어렵지 않나 싶기도 하고, 여러 가지 변수들이 하여튼 있긴 있습니다. 뭐 그냥 하여튼 오늘 밤은 뭐 나는 모르겠다, 빨리 잔다. 하여튼 뭐 내가 진입했던 그 자리를 위협하지는 않으니까 나는 잔다, 뭐 그겁니다. 특별히 뭐 드릴 이야기는 없고 그냥 잘 보면 되겠고요. 하여튼 금리가 좀 문제입니다. 그죠? 이거 지금 오늘 보시면 이 금리가 약간 갭상승을 했거든요. 이거 이제 오늘 이제 이 갭상승의 끝이 한 두 가지가 보통 이제 나올 수가 있는데, 이렇게 갭상승했다라면은 시작부터 강한 매수세가 등장했다라는 의미일 수 있는데, 그렇다면 오늘 밤부터 해서 본격적으로 기나긴 장대양봉을 확인하는 그런 날이 될 수 있습니다. 얘가 그렇게 강력한 매수세가 나왔다고 시원하게 시원하게 이 시세를 뽑아내면은 이제 당분간 이제 시장은 이제 완전한 이제 어떤 슈팅의 영역으로 이제 들어간다는 그런 신호일 수 있습니다. 어쨌든 이게 그 지난번에 여기서 힘을 많이 모았다라고 한들 그래도 이게 단기적인 어떤 급등에 대한 피로감 같은 건 좀 풀고 가야 되거든요. 근데 만약 여기서 이제 오늘 밤에 장대 양봉을 여기서 뽑아내버린다라고 한다면은 이제 앞으로 본격적으로 나는 달리겠다, 나는 이제 본격적으로 슈팅을 하겠다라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금리가 오늘 밤 미국 증시 열렸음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올라가면서 장대 양봉을 만들어내고, 그러면 증시는 계속해서 계속해서 이제 급등, 급락을 이어갈 수 있는 거고, 여기서 그래도 뭐 다행히 이렇게 갭상승 출발을 했지만 이게 속임수였다. 그래서 장중에 또 다시 되돌린다. 그래서 지난번에 여기 금리가 올랐던 것처럼 이렇게 사이사이에 양봉 사이사이에 이렇게 음봉을 하나씩 기분 좋게 끼워주면은 오늘 밤에 또 그럼 이제 미국 증시도 적당히 또 잘 버티는 거고, 증시는 또 급락 폭락을 좀 막을 수가 있는 그런 모습이 진행이 되고 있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여튼 금리 중요합니다. 갭상승 출발은 했어요. 근데 이 갭상승 출발이 강력한 매수세가 등장한 건 맞는데, 그렇다고 여기서 원웨이 상승으로 뿜어낼 수 있을지는 그건 또 지켜봐야 되는 부분이라, 그죠? 속임수를 이렇게 주는 경우도 많이 있기 때문에 하여튼 잘 봐야 됩니다. 하여튼 오늘 밤 금리가 여기서 급등하기 시작하면은 이제 본격적인 엄청난 슈팅, 이제 금융시장의 변동성은 어마어마하게 커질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궁금한 거 리플 남겨주시고요. 내일 아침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